안녕하세요, Bimi입니다. 플루트 블록으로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원래 플루트 블록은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그런데 송로버섯을 들고 지나가면 돼지가 꿀꿀 하는 소리가 납니다. 다른 물건도 될까 해서 다양한 동물 전리품들을 들어봤습니다. 오리 깃털을 들고 지나가니 오리가 꽥꽥 하는 소리가 나와요. 다른 것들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 대부분의 동물 전리품은 아쉽게 소리가 안 나네요. 공허정수는 뭔가 힘 빠진 소리가 나요. 또 어떤 물건들이 소리를 다르게 내는지 다 들고 지나가 봤습니다. 동물 전리품에서는 이 세 가지, 오리깃털, 공허정수, 송로버섯 이 세 가지가 해당이 됩니다. 또 어떤 물건이 블록의 소리를 바꾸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석영, 요정석, 별조각, 정제된 석영, 오리깃털, 호박등, 공허정수, 석탄. 석탄 소리가 너무 귀여워서 여러 번 지나갔어요. 진주, 조개, 전화기.
전화기 소리도 좋은 것 같아요. 자수정, 마지막으로 송로버섯. 이렇게 플루트 블록 소리를 바꿔주는 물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얼떨결에 찾게 되었는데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영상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